자, 출발합니다.
높이가 낮고 옆으로 좀 커야 그 사과가 달고 맛있어요.
오.
예, 좀 꼭다리가 좀 싱싱하면서 하면서 그런 사과가 맛있어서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.
어, 자기 열정적으로.
하나.
맛있을 것 같은데.
아, 근데 사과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사과가 이 나무가 되게 빨갛네.
음.
아마 품종이 약간 섞여 있다 그랬는데 아마 홍옥이 여기 섞여 있는 것 같아요.
네.
이건 부사 같고, 음, 홍옥
그래서
그럼 다른 거는요?
어, 여기 예수님도 계시네요.
그렇네요.
그럼요. 꽃동네니까요.
아, 꽃동네는 사과밭도?
다 있어야지.
어, 어, 성모님도 계세요?
성모님도 계세요. 저 안에, 저 안에.
아, 조금 이따가 한번.
처음 온 게 언제냐면은 그 봉사자 이제 입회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수녀님 피정 마무리 때 아 그러면은 좋은 데 데려가겠다고 해가지고 이제 온 게 용계리 사과밭이었어요. 아, 아, 난 그때는 우리 꽃, 나는 꽃동네 잘 모르니까는 뭐 먹거리 제공하고 이렇게 하는 거 몰랐었는데 그 피정 때 농사 짓던 수사님 모습을 잠깐 봤었는데 그 밭이 이 사과밭이고 저기 다른 배밭이고 이런데 여기서 꽃동네 가족들 먹을거리를 처음 이렇게 키우고 이렇게 하신다는 걸 처음 알아가지고 되게 감동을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, 그래서 수녀님 사진 찍으라 해가지고 내가 제일 예쁜 사과를 이렇게 응, 사과, 하여튼 사과 곁에 가가지고 이렇게 사과를 대면서 같이 찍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안 익어서 제가 못하겠어요.
지금도 사진 갖고 계세요?
아, 갖고 있죠.
아, 공개도 됩니까?
자료, 자료 사진 첨부
아, 아니요.
응.
가능합니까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
하지 말고 재현하면 똑같아요, 사진.
아, 똑같습니다.
이렇게 찍었어요. 이렇게 찍고 <laughs> 입회했습니다.
비법은 사과인가요?
<laughs> 선물 많이 받았습니다. 근데, 그런데 나는 적과하고 이렇게 쓰-, 오면은 항상 수사님들 보면은 되게 수사님들 모습이 되게 감동이 막 밀려오는 거예요.
네. 음.
왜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기도하려고 하면 네 시 반에 기상을 하잖아요.
아, 그죠.
근데 수사님들은 이렇게 그 과일들 관리하시려고 막 약 주고 또 뭐 보신다고 새벽에 뭐 두 시에 일어나서 한번 약도 주고 가시고 그다음 밤 늦게까지 한번 더 라운딩 하시고 그렇게 꽃동 그게 이제 꽃동네 가족들에게 맛있는 과일을 이제 들, 아, 맛있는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모습들이 참 감동적이었어요. 그냥 매번 똑같은 농사를 지으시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맛있는 맛을 낼까, 어떻게 하면 더 유익하게, 아, 뭐 우리 가족들한테 좋은 것을 줄까 이런 거 고민하시면서 이렇게 농사 짓는 그 모습을 보고 땀 한 방울 한 방울 해도 되게 감동적인 수도, 음, 선배님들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저는 그 처음에 여기 왔을 때 되게 대박 복숭아밭 제일 처음 지원 갔었거든요.
응.
음.
사과밭은 생각도 못했는데 꽃동네 입구로 나오니까 밭이 또 있더라고요.
아, 맞아.
난 그래서 또 놀랬고 그 가족들을 위해서 음, 수사님들이 이렇게 밭에서 농사를 지으시면은 이걸 따와서 오면은 또 관리과에서 수녀님께서 또 직원분들이랑
그렇죠. 어, 맞아요.
그쵸. 예, 맞아요.
같이 이제 뭐 등급도 나누시고 또 이제 파지는 또 빼시고 그래서 이제 그런 역할이 나눠져 있는 게 저희 또 관-, 구매과 관리과에 또 포장하러 지원을 갔었잖아요.
네. 그죠. 이제 저희도 나눠서.
저 거기서 어, 포장 기계도 처음 봤어요.
포장 지원 많이 나가죠.
거기서 약간 부어 놓으면은 이렇게 막 일, 이, 삼, 사,
부으면은 띵! 띵! 이렇게.
응.
오, 육, 칠, 팔, 구까지 있었잖아요.
응.
사과가.
맞아요, 맞아요.
나 그래 사과가 내가 먹는 게 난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여기서 품종 나누는 거 보니까 등급 나누는 거 보니까 내가 한 칠, 팔 등급 <laughs> 아, 일.
<laughs>
좋은 것은 꽃동네 가족에게.
꽃동네 숨은 명소.
첫 번째 장소는 소망의 집이었습니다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